돌봄, 건강관리, 진짜 소비자 동물 위한 사업의 진화. 출처 동아일보 DBR. 심용주 우주라 컴퍼니 대표. 정리 장재웅 기자. 낭독 클리어 Korean. 집에서 기르는 동물은 애완동물일까 반려동물일까? 이 두 가지 질문에 각각 가축병원과 애완동물로 답했다면 나이대가 최소 40대 중장년층 이상일 가능성이 크다. 집에서 기르는 동물에 대한 인식이 빠르게 변하면서 동물에 대한 시각에도 세대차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특히 2000년대 들어 가족 해체 및 1인 가구의 증가, 기술 발달에 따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열풍 등이 나타났고, 이에 힘입어 반려동물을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하는 인식이 퍼져 pet humanization 현상이 가속화됐다. Pet humanization은 말 그대로 고기나 가죽을 얻기 위한 실용적 목적이 아닌 보고 즐기고 함께할 목적으로 동물을 기르면서 이들이 인간화되는 사회적 현상을 일컫는다. 인간화란 동물을 집 안으로 들이고 사람처럼 옷을 입히고 이름을 지어 부르는 수준을 넘어선 개념이다. 동물에게 사람과 같은 인격이나 권리를 부여하고 사람에 준하는 수준의 음식 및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일련의 사고와 행동을 포괄한다. 이러한 현상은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기에 반려동물 시장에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가 창출되고 있다. DBR 2021년 5월 1호에 실린 펫 비즈니스 트렌드를 요약해 소개한다. 늘어나는 펫테크 스타트업. 반려동물 시장은 최근 10년간 매년 두 자릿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특히 펫테크 분야에서 가장 눈에 띄는 비즈니스 모델은 pet sitting이다. 개 산책이나 애견 호텔 운영 등을 주된 비즈니스 모델로 삼는 사업으로 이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는 미국 시애틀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로보를 꼽을 수 있다.
로버는 개를 산책시켜줄 사람을 온라인으로 중개해주고 15에서 20%의 수수료를 받는다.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이 3억 달러에 달하고 이미 5건의 인수합병을 성사시키는 등 북미 지역 최대 규모의 pet sitting 스타트업으로 성장했다. Pet sitting 다음으로 주목받는 분야는 pet food다. 이 분야에선 특히 2014년 미국 뉴욕에서 설립된 파머스도그가 선전하고 있다. 회사 이름에도 드러나듯 반려동물을 위해 신선한 재료로 영양가 넘치는 음식을 만드는 회사다. 펫 헬스케어 시장도 각광을 받고 있다. 글로벌 제약사인 독일 베링거 인겔하임은 최근 수의사와 반려인을 연결해주는 원격 진료 플랫폼 펫프로 커넥트를 선보였다. 반려인이 겪는 가장 큰 문제가 반려동물이 아픈지 정상인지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해 동물병원에 가야 할 골든아워를 놓치는 것이란 점에 착안한 것이다. 이 서비스는 화상 전화를 통해 수의사가 반려동물의 모습을 직접 관찰하면서 증상을 진단하고 병원에 꼭 가야 하는지 등을 조언해 준다. 국내 시장에서는 특히 펫 헬스케어 분야의 성장세가 눈에 띈다. 해외에 비해 아직 그 성과가 제한적인 것은 사실이나 새로운 도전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국내 펫테크 스타트업인 피펫은 2017년 설립 이후 3년여 만에 누적 투자 유치금액 250억 원을 상회하며 연 100억 원 수준의 매출을 바라보고 있다. 피펫의 대표 상품은 소변으로 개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솔루션이며 이 기업은 반려동물 보험시장 진출도 꾀하고 있다. 최근 고양이 선호 트렌드가 이어지면서 고양이만을 타깃으로 한 기업들도 눈길을 끈다. 고양이 전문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인 우주라 컴퍼니는 웨어러블 기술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질병 증후를 조기에 포착하는 teletriage에 집중하고 있다. 펫 비즈니스의 성공 법칙.
빠르게 성장하는 펫비즈니스 시장에 맞게 시장의 성공 방정식도 빠르게 변하고 있다. 기업들 역시 시장의 변화에 발맞춰 새로운 전략을 고민해야 한다. 특히 펫비즈니스에 진출하려는 기업이라면 펫산업의 최대 고객층이 40대 미만 여성임을 이해해야 한다. 이들 고객층은 반려동물과 가족을 결합한 펫펨족이라는 신조어에 걸맞게 반려동물에게 큰 가치를 부여한다. 이들은 내가 굶거나 질 낮은 음식을 먹을지언정 자신의 아이에게는 인간다운 삶을 선사하고 싶어한다. 펫 비즈니스를 하는 경영자가 반려동물을 과거에 그랬듯 사람 아래로만 여긴다면 그 기업의 미래는 없다. 또 반려동물 산업은 구매 결정자와 최종 사용자가 분리된 채 병립하는 독특한 시장이다. 그렇다 보니 맛있는 음식과 건강한 음식 사이에 딜레마가 생긴다. 이 과정에서 100여 년까지 롱런하는 펫테크 기업으로 성장하고 싶다면 궁극적으로는 진짜 소비자인 동물을 위한 제품을 추구해야 한다. 자신의 반려동물에게 맛은 있지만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먹이는 등 좋지 않은 구매 판단을 내리는 소비자도 계몽해야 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 어느 시점부터는 소비자의 외면을 받거나 심지어 부도덕한 기업으로 몰릴 수도 있다. 펫 비즈니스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제품과 서비스에 비해 해외 시장 진출이 용이하다는 강점이 있다. 특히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지역의 반려인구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K-펫 또는 펫 비즈니스의 한류를 기대해 볼 만도 하다. 끝. 듣고 읽는 명확한 한국어 클리어 Korean 제공.